추운데 먹어 잤어? 추운데 비 왔는데 여기서 잤어? 아이고 세상에. 이거 그릇이 어디 갔지? 에? 아니야? 어, 사료 다 먹었네. 여기 있던 캔그릇 어디 갔어? 캔그릇. 어? 어제 캔그릇이 있는데 캔그릇이 없네. 먹어, 한번 할게. 어서 와. 어디서 자고 오는 거야? 가서 먹어 해놨으니까. 튼튼이 오늘까지만 약 먹으면 되겠어 이제. 털 괜찮아. 어, 다 해서 빨리, 빨리 하잖아. 튼튼아, 튼튼이는 오늘까지 약 먹으면 되겠어. 어? 코미도 왔네? 어, 코미 이리 와. 코미야 이리 어디가? 가까이 오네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는다. 튼튼이는 오늘까지만 약 탔으니까요. 오늘까지만 약 먹으면 될 것 같아. 코미도 이제 상처는 없으니까 많이 먹어.
둘이 싸우면 안 돼. 안 돼. 코코야. 코코, 코코, 코코. 코코. 코코 싸우면 안 돼. 코코, 노코랑 싸우면 안 돼. 코코야, 노코랑 싸우면 안 돼. 응? 아까 노코가 어떤 치즈 새끼양이를 막 쫓던데. 둘 싸우면 안 돼.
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자. 빨리 와. 간다. 나 간다.
항상 사료 여유분.